역은 포트나이트 매운맛, 포트나이트 매운맛입니다. 내리실 문은 왼쪽입니다. 냥슬, 별루다, 쭈맥 방면으로 가실 고객께서는 이번 역에 내리셔서 호다닥 갈아타시기 바랍니다.
아! 호다다!
무효.
어? 해봅시다. 아, 근데 왜 실행이 안 됩니까?
무효.
부셔버리자. 이 주변 사람 떨어졌으면 어떡해. 너무 무섭단 말이야. 너무 무섭단 말이야. 가져간 거 아니지? 미, 파, 솔. 으악! 으악! 타노스 되고 만다. 어? 너네들 지금 몇 명이 있어? 백 명? 백 명? 근데 막 엄청 빨리 줄어든다. 지금 몇 명 남았지? 팔십이 명? 팔십 명? 내 손가락 딱 튕겨서 사십 명 남게 한다. 가자.
넷에 죽는 걸 목표로 하자.
으악! 으악! 아, 너무 짜증나. 아, 짜증나. 아, 타노스 되고 만다. 어? 내 손가락 딱 튕겨서 사십 명 남게 한다.
무효.
안 돼! 안 돼! 안 돼! 아, 너무 아깝다. 하야쿠! 아, 예! 새끼들! <laughs> 이 새끼들! 어디서? 어디서 요놈 자기들아? 요놈의, 요놈의 자기들!
무효.
아, 춤춰야지, 춤춰야지.
와, 여기서 티노스는 이런 애가 아니어서 정말 다행이야.
<laughs> 대박. 아.
폭풍으로 나가면 나가는 시간 동안 더 세집니다. 쇠집추.
와, 진짜 아니라고. 진짜 아니라고 해주세요. 아니라고 해주세요. 진짜 제발 아니라고 해주세요.
그것은 손가락을 잘못 튕겨 자신도 세상의 반절에 포함되어 버린 우정잉인 것이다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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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라고 해주세요. 진짜 제발. 아니라고 해주세요. 아니라고. 아니, 아. 아.